오늘 밤 마음을 조금만 건드려도 금방 무너질 것 같은 분들에게 조용히 건네고 싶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삶이 버거워질 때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는 어떤 자리가 우리 모두에게 한 번쯤 필요하지요. 지금 이 순간 그 자리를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그날 밤 그녀의 마음은 조용히 금이 가 있었습니다. 누가 상처 준 것도 아니고 분명 큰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가슴 한쪽이 오래된 멍처럼 저려왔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늘 강하다고 말했지만 강해 보인 시간만큼 그녀의 마음은 아무도 모르게 달아 있었지요. 그녀는 집을 나와 말없이 밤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스쳐갈 때마다 가슴 깊은 곳에 숨겨두었던 감정들이 하나둘 떠올랐습니다. 누군가에게 털어놓을 수 없는 이야기들이 이제는 스스로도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가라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걷다 보니 산사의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달빛이 기와 위에 내려앉아 사찰 전체가 부드럽게 숨 쉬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말없이 숨을 골랐습니다. 이곳의 고요가 지친 마음이 잠시 놓여도 된다고 조용히 허락하는 듯 했습니다. 정각 처마 아래로 들어서자 잠잠하던 밤 공기 속에서 오래된 나무의 향이 은은히 퍼져 나왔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힘겹게 버티던 마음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풀어지는 것이 스스로도 느껴졌습니다. 흘러내리는 그 고요가 그녀에게 더할 수 없는 위로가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차갑던 공기 속으로 도무지 설명할 수 없는 따뜻함이 스며들어 왔습니다. 그 온기는 마치 긴 세월 동안 말하지 못한 그녀의 고단함을 어루만지기라도 하듯 살짝 그리고 천천히 그녀의 어깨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그 따뜻한 기운은 점점 모양을 갖추더니 황금빛의 부드러운 형체가 되었습니다. 얼굴도 표정도 없는데 그저 바라보고 있는 듯한 존재였습니다. 그녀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 깊은 곳이 오랫동안 잃어버렸던 감정을 조용히 기억해 가고 있었습니다. 빛은 그녀가 볼 수 있도록 조용히 공간을 열었습니다. 구름 위로 이어진 황금빛 길, 바람 하나조차 상처 주지 않을 것 같은 정원, 그리고 모든 소리가 사라진 듯한 평화로운 도솔천의 기운. 그 세계는 그녀가 그동안 애써 외면했던 마음의 자리와도 같았습니다. 빛의 존재는 긴 시간을 견디느라 고단했을 그녀에게 오직 한 문장만 건넸습니다. 너는 참 오래 외로웠구나. 그 말이 닿는 순간 그녀의 마음 어딘가에서 조금이라도 버텨보려 애썼던 힘이 스르르 풀려내렸습니다. 그녀의 눈가에서 오랫동안 흘리지 못했던 눈물이 드디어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부끄러움도 약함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오래된 슬픔이 빛의 온기에 녹아 내려가는 아주 자연스러운 치유의 눈물이었습니다. 빛은 말없이 그녀 곁을 지켜주었습니다. 어떤 판단도 어떤 요구도 없이 그저 거기 있는 존재로서 그녀를 감싸주었습니다. 그녀는 그 부드러운 품 속에서 자신이 다시 살아갈 힘을 조금씩 되찾고 있었습니다. 빛이 잦아들고 새벽 공기가 다시 돌아온 순간 그녀의 마음은 밤이 시작될 때와는 전혀 다르게 맑고 고요해져 있었습니다. 슬픔은 여전히 어딘가에 남아 있었지만 그것이 더 이상 그녀를 짓누르지는 않았습니다. 아침의 빛이 처마 끝을 스칠 때 그녀는 조용히 눈을 떴습니다. 밤 사이 머물렀던 고통들이 새벽 공기에 씻겨 나간 듯 마음 한쪽이 놀라울 만큼 가벼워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묘한 확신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산사를 내려오는 길 위에서 그녀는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평온이라는 감정을 떠올렸습니다. 걸음은 가벼웠고 바람마저 따뜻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오랫동안 보이지 않던 아주 작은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산 능선 위로 금빛 햇살이 천천히 퍼져나가며 세상을 포근하게 감싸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그 빛을 바라보며 새 하루를 시작할 용기가 자신 안에 조용히 깃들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집에 돌아온 그녀는 창가에 앉아 조용히 햇살을 바라보았습니다. 어제와 같은 자리인데 마음은 전혀 달랐습니다. 도솔천에서 건네받은 온기가 아직도 가슴 안에서 미세하게 떨리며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따뜻함이 앞으로의 시간을 살아내게 해줄 거라는 것을. 누구에게나 마음이 부서지는 밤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을 잠시라도 품어주는 자리가 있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도 작은 빛 하나로 남아 조용히 당신을 안아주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참 오래 견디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쉬어가도 괜찮습니다.